안녕하세요. 낭만 간호사를 집필한 간호사 작가 송상아입니다. 어, 기다리고 고대했던 책이 드디어 이렇게 세상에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. 어, 낭만 간호사는 제가 팔 년 동안 암병동에서 환자들과 직접 경험했던 내용을 이야기들로 담고 있고요. 간호사뿐만 아니라 환자와 보호자 그리고 병원에 관련 없는 모든 분들까지도 다 즐겁고 따뜻하게 읽을 수 있는 정말 동화책 같은 이야기랍니다. 어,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, 병원이 그래도 참 따뜻하고 행복한 곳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모든 분들이 참 병원이라는 곳을 오기 싫어하시고 또 꺼리시는 것들이 많은데 어, 병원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그렇게 불행하지만은 않답니다. 그리고 간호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힘들기만 한 직업은 아니에요. 아, 물론 힘들지만 어, 그래도 참 따뜻하고 보람차고 그리고 이렇게 낭만이 가득한 직업이구나. 우리가 밖에서 보는 병원과는 정말 다른 숨어있는 낭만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 책이 어, 오늘도 병마와 힘겹게 싸우고 있는 우리 병상의 환자들과 그리고 그 옆에서 대신 아파해주지 못해서 힘들어하고 또 숨죽여 우는 우리 보호자들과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오늘도 출근하며 전쟁터로 달려드는 우리 간호사분들에게 찰나에 반짝이는 낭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